어, 강한 몬스터 팀이란 게 무엇인지 너에게 보여주고 싶으면 굴뚝 같지만 말 본새가 장난이야. 내가 보기엔 얘는 글렀다 이미. 뭐 길이 있네? 여기는 그냥 아무 데 치면 되는 거네. 아, 최대한 빨리 가기 위해서 기... 그래 그래 저기 있네. 여기가 수상해 보이지 않니? 아, 여자지? 여기가 수상해 보이지 않니? 어, 정말 수상해 보인다. 짐승 안으로 들어가려면 셋이 필요하다. 바로 여기를 뜻하는 말 아닐까? 이거 세 명이 한 번에 누르면 되겠네. 아, 조금 전에 이 근처에서 레너드라는 남자를 봤어. 그 말은 뭐냐? 여기 위쪽에 이제 레너드라는 남자가 있습니다. 내 남자로 꼬셔. 기다려 레너드. 널 꼭 내 남자로 만들겠어. 어디 있어 레너드? 맞아 맞아 여기야. 이봐, 거기 위에 누구야? 얘도 여성분인 것 같은데? 아, 너였구나. 하늘도 참 무심하시지. 뭐 말을 그렇게 하냐 친구야. 어, 완벽하게 고독하게 굶어 죽을 운명이야. 돈이 얼마 있... 이 녀석 말을 무시해. 그래, 얘가 현실적이네 늑대. 우리는 비행 몬스터가 필요해. 능숙한 비행하는 거야. 그럴 줄 알고 내가 데려왔지. 우리가 도와줘야 하지 않겠나? 쟤들 돈이 많아 보여. 아무리 레너드라도 저대로 그냥 놔두는 건 너무 잔인한 처사야. 믿기지가 않아. 정말로 우리 구했잖아. <laughs> 야, 대변인이 뒤에 따로 서있네 얘는. 흠, 그런 거 아니거든. 설령 내가 오지 않았어도 내가 다른 누... 야, 보물 찾았으니까 빨리 거기 가서 기다려. 어, 자, 구했고 요 부분에 또 뭐가 있을 거야. 백 퍼센트, 영 퍼센트. 능숙한 비행 얘입니다. 헛! 여기서 이제 아래로 가면 되죠. 헛! 왔구나. 여기가 보물동굴로 들어가는 입구인 게 분명해. 내가 장담하지. 짐승 안으로 들어가려면 셋이 필요하다. 그 말 기억나? 좋아, 한번 해보자. 헛! 쿵쿵쿵. 좋아, 가자! 분명 앞에는 겁나 센 놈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이건 뭐야? 어? 하나, 둘, 헛! 스톱! 여기서 어떻게 포기! 어, 벽 한번 두드려보고. 분명 뭐 있을 거야 여기. 내가 제작자라면은 하나쯤 해놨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네? 저건 고대팔인 게 분명해. 야, 회쳐먹자. 내가 보기에 저 챔피언 몬스터를 잡아야 하는 사람은 바로 너, 땡투야. 어? 얼키리? 우리가 빚을 졌다는 걸 잊지 마. 얘들이 구덩이에 갇히면서 둘이 대화를 많이 안 했나봐. 그래 그래, 내가 잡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어? 어 뭐야? 난 몬스터 파수꾼으로서 성격 곳곳을 돌아. 그렇대요. 한번 싸워볼까? 내 몬스터도 어디 가서 꿀리진 않아요. 쇼부다. 야, 맨디만 때리지 마라. 우리 딜러인데. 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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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사라졌네? 어디 갔어? 화지직 기사. 와, 얘네 버프 왜 이렇게 많아? 풀로 다 챙겨왔네, 이거? 자, 힐러 들어왔을 때. 야, 우리 벌레 어디 갔어? 야, 쟤, 쟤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니요, 할 수 있어요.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말고. 야, 피를 다 깎아놓으면 회복을 하냐? 아우, 안해, 안해. 니가 해, 니가. 니가 잡아, 니가.
아우 재밌어. 레벨 맞아도 너무 재밌어.
회복. 얼음창 연사. 계속 날리면 돼. 그렇지. 오케이, 암놈부터 죽이고. 괜찮잖아. 어디 갔어? 와, 항복. 네가 다 해라. 죽어라. 아유, 나이스. 야, 깼다 깼다. 이게 답이었네. 야, 전류 끝. 승리. 나와봐 친구야. 저장. 일로와. 너 맞자. 하나, 둘, 셋. 그렇지. 불만 붙여놓으면 끝이야. 보스전이 제일 쉬워. 불꽃. 야, 버프 겁나 많이 걸어놨다. 오케이, 나이스. 보스전이 제일 쉬워. 컷. 챔피언을 솜, 손보는 솜씨가 프로 못지않다. 내가 니보다 강하니까. 여기 무슨 장신구 같은 게 들어있어. 그걸 왜 삼 등분 하냐? 와, 잘 먹고 잘 살아라. 이천 원. 원래 육천 원 들어있었구나. 눈봉우리로 돌아가 예언자에게 한번 다시 돌아가 보자. 달라진 내 모습을 부모님께 보여드리러. 선물 주세요. 보석상자. 나이스. 모두 열기. 기린알. 기린이 뭐야? 와, 뭐야? 얘 스킬이 뭐 다를 것 같아. 아, 뭐야, 그냥 올라타는 거네. 오, 근데 겁나 멋있어. 일단 예언자한테 가자. 요새 던전에 동쪽에 있고 고대숲 아래에 있는 곳 가라. 운명이 그대 손에 있다. 알겠다. 아, 마그마 괴м. 아까 그게 거기네. 저기죠? 자, 마그마 괴м. 내가 모르는 한글 뜻이 있나? 유난히 사랑스럽게 여겨 사랑함. 어, 마그마를 얼마나 좋아. 어, 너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에, 누구냐? 인간이냐? 뭐 좋아. <laughs> 한글을 좀 잘못 배운 것 같은데? 우리 물건은 다른 데서 못 구하. 그래서 뭘 파는데? 아, 변형의 돌. 어, 이거 좋은데? 그쵸? 더 세지죠 이제? 이거는 마법력이 세지는 거고 얘는 체력이 더 세지네? 빨리빨리 넘어가자고. 어! 이상하게 생긴 비석을 좀 봐. 윌. 아, 거기까지 가기 귀찮은. 패스. 아, 여기 있네. 아, 이, 이게 있으면 얘기가 달라지지. 에이, 너 좀 따라와라. 뭘 주려나? 어, 뭐야. 얘 어둠 마그마 벌레 있네? 아, 이거 진짜 룬스톤이잖아. 저 가운데 부분. 아, 저기 깨져 있는데. 그래서 이 주변에 있겠죠, 이제? 어, 깜짝이야. 뭐야. 저 어떻게 여니, 친구야? 어, 아, 이거네. 이거, 이거, 이거. 어, 뭐야. 두 개가 닫혀버리네? 네, 이거네. 이거는 백 퍼센트 겁니다. 타임 어택. 그렇지. 쉽죠? 그렇지. 강철 두 개. 오, 드라코노프의 알.
구 탈 것 일 세. 새로운 탈 것이다. 이제 우리 탈 것 이 세가 외롭지 않겠어. 뒤에서 점프해서 벽을 최대한 안 부딪히고, 그럼 머리를 무조건 부딪히는 고블린 광부의 알. 이것도 깨보자. 자, 어쩌다 보니 끌룡. 오케이. 어, 불안노인 여기 있네. 아, 백스네? 나랑 친선전 한번 할래? 아니, 나 저장을 안 했거든. 넌 저장 이런 거 없지? 자, 깔끔하게 꿀밤 한 대 때리러 갑시다. 이 아저씨. 싸우자! 쇼부다! 생긴 걸로 네가 이겼다, 야. 보자. 약화시켜놓고 버프 날리고 얼음창 연사. 자, 이거만 해주면 애들이 놀라 자빠집니다. 아, 얘는 회복이 없네. 그렇지, 그렇지. 완벽해. 끝났죠? 정말 쉽습니다. 그래, 돈 내놔. 스코치 알. 스코치. 잡혀왔대. 이런, 아이고 저런. 바로 그거야. 어서 룬스톤을 완성시켜 보자. 오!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가서 열쇠를 열고 가면 됩니다. 이제 보스전의 느낌이 나요. 라제스 이번에. 이봐, 거기 누구냐? 또, 또 연금술사인가? 항복해라, 연금술사. 우린 지금 수많은 스펙업과 결투의 결과가 어쩔지라도 연금술이 언젠가 읽을 필요 없었네요. 우리 레벨이 더 높아. 이제 그렇지. 돼요. 야, 저번에는 얘네 상대로 일곱 번이나 싸웠는데 이번엔 한 번에 이기겠다. 응, 간단해. 얘는 공격이 뭐가 있냐? 급속 동결. 우와, 이름도 장난 아니구만. 오, 겁나 무섭네. 공격이 그렇게 세진 않네요, 솔직히. 산성폭풍. 방어구 깎고 막타 넣으면 되겠죠, 이제? 그렇지. 하나 무너지면 끝인 거예요, 너네. 승리. 넌 강할지도 모르겠군. 넌 연금술사 결사단의 전진을 막을 수. 우리는 성역의 징표를 찾기 위해 왔어. 그니까 그거부터 좀 알려줄래? 징표는 사나운 소자가 보호하고 있다. 야야야야, 다시 다시. 후. 자, 땡투 이제 왔구나. 네가 챔피언 몬스터와 싸우는 걸 봐서 했는데 말이야. 난 내 몬스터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어, 자, 졌단 얘기를 굉장히 멋있게 하네요. 뭔가 많이 깨달은 것 같아. 오, 잠깐만. 자, 우리는 주인공이니까 저장이 있어. 얘는 얼음 사격을 때리면 되겠다. 그렇지. 화상과 이게 모든 걸 직접. 오, 괜찮아 괜찮아. 약해 약해.
확실히 얼음 공격이 약하네 얘가.
점화, 전류, 컷. 승리. 간단하죠? 이제 여기에 열쇠가 있겠죠? 성역 징표. 좋았어요. 또 하나 손에 넣었군. 예언자는 성역 징표를 모으면 성역 가장 깊은 곳으로 가는 게 열린다고 했지. 푸른 동굴 가장 깊숙한 곳에서 수상한 문을 본 적이 있지. 왜 난 기억이 없지? 아, 여기네. 우리가 힘의 열쇠를 찾아야 버려진 탑으로 가는 길을 열 수 있다고. 어.
어! 어 깜짝이야. 내가 가진 다섯 번째, 아, 이 아저씨가 갖고 있구나. 자네가 벌써 파수꾼 경비대 등급으로 올랐다고 했지? 축하하네. 그래서 파수꾼 솜씨를 시험해 보겠어. 나 저장 안 했는데? 아, 레벨이 좀 낮으시네 아저씨. 오케이, 일단 약화부터 시켜야 돼. 공격이 겁나 셀 겁니다 얘네. 어, 어. 야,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쇠약. 무조건 쇠약. 아, 근데 쟤네 버프가 하나도 안 날라가네. 그렇지. 리자몽이 마지막에 나왔네요. 내 고블린 어디 갔어? 원래 메인 딜러가 가장 먼저 죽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번개 화살. 아, 유니콘도 세. 우리가 해냈어. 모든 성역 증표를 손에 넣었으니 이제 금지된 영역을 파헤칠 수 있겠어. 가자. 셋, 넷, 다섯. 게임이 유도리가 있네. 금지된 영역을 탐험하는데 행운을 빌지. 오.